PC 케이스 사 종을 리뷰합니다. 아이구주, 앱코, 마이크로닉스, 비티즈 미들타워와 어항 케이스를 비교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통풍과 멋을 동시에 아이구주 메쉬 강화유리 PC 케이스 HATCH 육 Flex 화이트로 데스크탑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사만 원 초반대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공간을 갖춘 앱코 G25 매그넘 케이스로 데스크탑을 꾸며보세요. 튼튼한 강화유리 패널로 내부를 시원하게 보여주며 오만 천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설치하고 멋진 PC 환경을 완성하세요. 삼 위입니다. eSTARSSD 이 USB 메모리 MIRINAE 팔 기가바이트, 넉넉한 팔 기가바이트 용량의 놀라운 가성비까지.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데스크탑 케이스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든든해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마이크로닉스 WIZMAX 오닉스 데스크탑 케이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삼만 이천사백 원에 득템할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BC20mini PC 어항 케이스 블랙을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데스크탑 케이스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.